푹 쉴게요.
푹 쉬십쇼 정바.
고마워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정바. 내일 공지합니다. 안녕, 안녕. 일단은 오늘 갈게요. 빡, 빡, 빡. 방종 펀치. 정박. 빵! 씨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왜 벌써 자냐고요? 어, 근데 이걸 먹고 바로 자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. 방종 펀치! 내일 또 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네, 내일 옵시다. 안녕, 안녕. 일단 저 갈게요. 빠이빠이. 음, 안녕. 방종 펀치. 펀치. 딱딱딱딱딱. 펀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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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걸 수밖에 없지. 난 심심하니까. 이거 이제 이 구급권 묻힌 거 다음 팬미팅 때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일단은 저는 가볼게요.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. 일단 잠시 잡시다. 님들아 잡시다. 같이 잡시다. 이제 잘 때가 됐습니다. 오케이 오케이. 이제 잡시다. 와! Thank you thank you. 고마워 고마워.
크리스마스에도 몸살나나요?
크리스마스에는 몸살 안 날 예정이에요. 크리스마스에는 여기로 올 예정이에요. 정바 정바. 꿍. 안녕 안녕. 싫어 안 봐. 니 거 안 볼 거야.
정바.
정바. 냐? 아, 일 분만 더 있는 거 안 됩니다. 갑니다. 안기무띠 갑니다. 저도 내일 병원 가겠습니다. 알았어요. 방종펀치 해드릴게요. 빵! 빵! 병원에 울며불며 전화한다고요? 그러지 않을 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개 같은 새끼다.
천박질투님은.
됐어요. 다 가세요. 다 거기 이거 여기 영상 보내 온 김에 가세요. 아니면 제가 호스팅이라도 해드려야 되나요?
존나 빡친 거 같네.
호스팅이라도 해드려야 되나요?
사려야겠다.
아니 그냥 가세요.
오.
그냥 보트피플 돼가지고 헤엄쳐서 가세요. 헤엄쳐서 가세요. 맞잖아요.
흠, 귀엽네.
한, 안 됩니다.
머리띠 눈에 써주실 수 있나요?
감사합니다. 오늘 즐거웠어요. 키키코 이미 죽었어.
메이플 스토리. 메이플 스토리.
메이플 스토리.
메이플 스토리.
네.